칩코와 구례이웃생물들 일곱 번째 손님으로, 그러게요.
벌써 일곱 번째 보니까요.
벌써 일곱 번째가 됐어요.
네.
일곱 번째 손님으로 어, 블루쌤을 모셨습니다. 옆에 블루쌤이 앉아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laughs> 블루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어, 서로 닮은 이웃생물 그려주기예요.
최근에, 아, 이거 뭐 얘기하면서 그려도 돼요?
네.
아, 최근에 그 제 친구가 반려견을 키우는데 훈남이라고 저기 멀리 골든 리트리버랑 섞였어요.
오. 네. 진돗개?
진돗개는 아니고 그냥 시골에서 흔히 보는 친구들이랑 이제 섞였는데 얘, 걔가 털이 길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털을 이제 집에서 친구가 깎아줬는데 깎, 깎을수록 너무 짧게 깎아가지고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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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닮았다.
<laughs> 닮았어요?
<laughs> 너 근데 걔가 진짜 이뻐.
그 바, 아, 바짝 털을 깎은 리트리버 믹스를 네, 한번 그려봐 주세요.
어, 아, 아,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laughs> 그래서 지금 닮았는데 그 제가 그림 솜씨가 없어서 그릴 수가 없어. 음.
음.
그림이 아니어도 되지 않아요?
네. 아, 아, 그러네요.
그죠?
네, 맞아요. 글도 써요.
어.
맞아요.
아, 근데 그 친구 눈이 되게 굉장히 이뻐요.
반짝반짝하죠.
예, 예.
리트리버들은.
예. 근데 치코도 그런 것 같아요.
와.
반짝반짝
<laughs>
눈을 닮았어요.
특급 칭찬이다.
어,
리트리버 눈을 닮았다는 말.
어, 그러니까요.
<laughs> 저는 이거 무슨 꽃인지 알아보셨어요? 혹시?
이거요?
요새, 요새, 야, 요새도 펴 있는데 그 마을 길에 되게 자주 보여요.
어.
채송화라고 하더라고요.
아, 채송화, 채송화. 맞아요. 채송화. 이, 이 채송화 잎이 이래요.
이 약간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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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잘 그렸죠? 약간
채송화 잎이 이래요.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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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는 오기 전에 아, 뭘 그려드리지? 이렇게 저 생각을 했는데 뭔가 딱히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 그냥 딱 보면 생각나는 거 그려야지 했는데 채송화가 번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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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제가 채송화 닮았어요?
네.
어, 음, 어머 세상에. <laughs> 그렇구나.
<laughs>
아, 아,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 넘어가도 괜찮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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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두 번째 질문이 자기소개죠.
아, 아,
음, 블루쌤을 제가 알게 된 게 그 뽀땡땡이 식당이었었는데 그 뽀땡땡이가 개인 영업장이시니까 제가 뽀땡땡이라는 가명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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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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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뽀또땡이. 네.
음, 거기 식당의 셰프시기도 하죠. 근데 사실 거기서 음식만 팔진 않는 것도 같아요.
셰프? 맞아요, 맞아요.
전시도 최근에 하시고 뭐 공간지기라고 표현해도 좋은데, 아, 그럼 블루쌤이 평소에는 어떤 활동을 하시고 즐겨 하시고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 분인지 자기 소개를 먼저 부탁드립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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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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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구례는 내려온 지는 한 오 년? 육 년 차 돼 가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딱히 뭐 활동을 했던 사람이 아니라 구례에서 딱히 알바를 전전하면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구례에서 네네 그런 그런 블루라고 하고, 어, 제가 관심 있는 분야?
음. 예.
아, 그거도 얘기했, 음, 그거는 농사를 짓고 싶어서 사실은 구례에 내려왔어요.
음.
서울에 살 때 이렇게 경기도 양수리에서 친구들과 농부들과 이렇게 함께 농사를 지었는데 하도 특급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농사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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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는 말인지 몰랐어.
농사에 소질이 있다. <laughs> 와. 어, 그래요?
나한테만 하는 줄 알았어.
저 못 들어봤는데.
<laughs> 아, 그래? 아, 블루 너 같은 사람이 농사를 지어야 해. 막 주변에서 하도 몇 년을 그래가지고 정말 저가 잘하는 줄 알고.
아.
<laughs> 그래서 아, 그리고 그때는 한 개였는데 또 욕심을 부려서 어, 나는 스스로 혼자서 농사를 지어보겠어.
음.
그래서 이제 구례에 내려왔죠. 그랬다가 아, <laughs> 아니었어.
<laughs>
농사가 체질이 아니었어. 예, 그래서
무슨 농사 지으셨어요? 밭농사 하셨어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그 구례 내려올 때 이제 집이랑 같이 구했던 게 삼백 평 그 가죽나무 밭이었는데 이제 어, 그거를 좀 해볼까 생각했었고 개인적으로 텃밭은 계속하고 있었고 막 그랬는데 어, 그 제가 뭐 무경운이랑 뭐 이런 것들을 해왔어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동네 어르신들의 질타도 많았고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이제 주변 밭에 논에 피해를 입으니까 이렇게 쫓겨날 것 같아가지고 과감하게 삼백 평의 가죽나무 밭은 포기하고 이제 친구들이랑 음, 자연농 공부를 좀 하면서 이제 자연농으로 그러면 최초의 우리가 농사법으로 벼농사랑 이런 밭농사를 좀 지어볼까 해서서 일 년 동안 하다가 <laughs> 아, 우리 일 년 했으니 됐다.
아, 피해. 아.
<laughs> 여기까지다. 우리 해봤으니까 됐어. 이제 <laughs> 해봤다는 거에 의의를 두자.
아.
이래서 또 아, 힘들더라고요.
<laughs> 아.
그것도. 그래서, 어, 벼농사, 토종벼, 토종벼를 우리가 처음부터 직접 다 이렇게 발아시키고 해서 채종까지 다 끝내는 걸로. 아, 채종까지 못했다.
오.
끝에는 이제 밥은 해 먹었어요. 어, 추수하고 우리가 걷어 도정 다 하고 우리가 스스로 다 옛날 방식으로, 어, 네, 훑어 훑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농사는 끝.
오. <gasps> 아. 우와.
<laughs> 그래, 농사, 농사로 밥 벌어 먹어야겠다는 생각은 일찌감치 하지도 않았지만 그런 조금, 음, 옛날 방식 그대로 한번 자연농 그대로, 어, 어, 좀 피해를 입지 않는, 지구에 피해를 입지 않는 그런 농사법을 지어보고 싶어서 지어봤었어요.
오. <laughs> 그래도 경험을 되게 제대로 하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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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밥을 지어 먹었으면.
음, 네, 네.
와.
예, 다 여기까지. <laughs> 더 이상 텃밭 정도로만 <laughs> 농사를 짓자.
<laughs> 우와.
그래서 계속해서, 음, 농사 짓는 사람들, 농부들, 그리고 소농들, 어, 그리고 자연농이나 뭐 유기농 하시는 분들, 이제 땅을 살리고 지구를 살리는 그런 농사를 짓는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고, 그런 작물들을, 어, 어떤 매개체로 공간에서 이렇게 뭔가 활동을 하-, 해보고 싶어요.
음. 음. 음.
그런 데 관심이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뽀땡땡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여쭈려고 해요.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뽀땡땡이 공간에서 제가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비인간종이 출입이 가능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쵸.
그 반려견을 데려가도 되냐고 했더니 네, 괜찮다고 해주셨고, 그리고 그거뿐만이 아니라 또 음식을 그냥 음료를 내주실 때 음, 일회용 빨대나 냅킨을 제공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네네네. 응. 응. 예. 예, 사용 안 해요. 네.
네.
테이크아웃도 안 돼요.
네.
어.
그래서 <laughs> 맞아요.
<laughs> 갖고 와야지 되는 걸로.
그게 그런 특징들이 저는 되게 인상적이어서 아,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런 공간의 규칙을 만드셨을까 궁금했어요.
네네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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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는 지금 서울에서는 이제 zero waste shop이라든지 그런 데들이 활발하게 뭔가 붐을 이루고 있는데, 그런 공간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구례에서는 가만 보면 이제 그런 공간들이 없죠.
네.
그리고 일단 저는 그 좀 얘기가 딥해질 수도 있는데, 그 인간들이 참 끊임없는 이 소비 형태가 저는 좀 지구를 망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주의예요.
음.
그래서 그나마 제가 공간을 꾸려나갈 때는 이 공간만큼은 뭔가 좀 해롭지 않는? 어, 나에게 일단 해롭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래서 뭐 전혀 어, 화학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고 나를 해롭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땅을 해롭지 않게 하고 싶고 지구를 해롭지 않게 하고 싶고, 이제 그러려면 당연히 이제 일회용품을 쓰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인간들이 너무 좀 인간 중심으로 지구가 돌아가고 있잖아요.
음. 음. 네.
아, 제가 좀 사람들 안 좋아해요. <laughs> 인간들, 인간들의 그 욕심을 싫어해요.
<laughs>
아, 그래서 <laughs> 저, 아, 그래서 제가 좀 시니컬해서, 그래서 아니, 인간이 중심이 아니니까 당연히 인간 외에 비인간적인 생물들도 들어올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음, 뭐 반려견들은 당연히 들어와도 되고요.
아. 음. 음.
어, 음. 그래요. 그리고 그런 일회용품 냅킨들 조금 더 저는 더 에어컨도 쓰지 않았으면 좋겠고, 사실 뭐, 뭐 이랬으면 좋겠는데 이제 타협한 부분들이 많죠.
음.
그리고 일단은 제가 이제 일을 함에 있어서 조금, 음, 에너지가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어, 저도 이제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되니까 에어컨 없는 카페라고 <laughs> 생각하면 주변에서 다 말리더라고요.
음. <laughs> 음.
그건 아니다. 손님이 없다.
음.
막. 음, 그래서 어차피 또 냉장고도 써야 되고, 그래서 타협한 부분들 아니면 뭐, 어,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전기까지는 허용을 <laughs> 하고 있고요.
음.
그 외 것들은 최대한 조금, 음, 좀 뭐랄까, 땅이 해롭지 않고 좀 지구에 해롭지 않은 것들로 운영을 해보고 싶어요. 음, 음, 그런 마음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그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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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어- 약간 좀 자극적인 말로 들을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적 있어요. 그러니까 식당이라는 공간에는 비인간종은 살아서 들어갈 수가 없다?
아, 아, 아. 맞아요. 어, 아, 나 지금 소름 끼쳤어.
그잖아요. 그죠?
어, 그치.
생존해 있는 상태로는 다니지 않는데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음, 그, 그, 그거를 약간 느끼고, 음, 뭔가 비인간종 친구랑 같이 갈 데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이런 식당이 구례에 생겨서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
음, <clears throat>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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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뽀, 뽀땡땡이 음식을 정말 좋아해요.
음. 아, 감사해요.
<laughs> 지금 제가 알기로는 메뉴가 두 번, 아, 한 번만, 한 번 나오고 또 나와서 이제 두 번이 나왔는데 이제 또 나온다고 어제 수수한테 스포를 들었어요.
네, 네. 네, 두 번 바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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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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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채식 똠양꿍을 생각한다 그래서 제가 가슴이 엄청 떨, 설레하면서 기다리고 있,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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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뽀땡땡이 음식은 어, 구례에 정말 흔치 않은 비건 식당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로컬 재료를 쓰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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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보통 얼굴을 아는 농부님한테서 사시고, 그리고 또 제철이고, 그래서 메뉴가 바뀌는 것도 같아요.
네네네네네네. 예. 어. 네네. 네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점들이 있으니까 아, 음식을 매번 이렇게 메뉴를 새로 구상하시고 하는데도 재료를 구하고 메뉴를 하고 그리고 손님한테 음식을 내기까지 그 과정을 좀 듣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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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네네네네네네. 아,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아, 이래서 더 재밌다 한 것도 있고 좀 더 어렵다 하는 것도 있다면 듣고 싶어요.
아. 아. 아, 네네네. 네. 아. 일단은 제가 그 공간의 컨셉은 채소 카페와 채소 가게였어요. 채소 식당.
음,
그래서 채소를 판매하는 공간이기를 원했었어요. 그런 조금 음, 땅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농사를 짓는 분들, 소농들, 그리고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판로가 없어가지고 뭐, 뭐 농협이나 어디 출하를 할 때는 이제 어, A급 이쁜 것들만 이제 작물들을 출하를 해야 되니까 거기서 이제 일단 어차피 약을 안 치고 뭐 농사를 짓는 분들은 이쁘지는 않지만 못생긴 애들은 어디 이렇게 판로가 없어요.
음, 음. 아, 아, 맞아. 파지.
어, 예, 파지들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친구들을 어, 데려다가 이제 판매를 하고 싶었어요. 그런 출하가 막히거나 파지나 못생긴 채소들, 어, 그치만 맛있는 그런 것들을 채소를 판매하면서, 그리고 또 뭐 마늘 한쪽, 가지 하나, 그리고 뭐 양파 하나씩 판매해도 눈치 안 보이고, 요즘은 장터에 가도 어르신들 어, 한두 개씩 안 팔잖아요.
음, 네. 아, 진, 진짜 필요해요. <laughs> 네.
나는 한두 개가 필요한데 지금.
아, 맞아요. 진짜 필요한데.
그죠. 어, 그래서 그리고 이제 구례로 내려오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이제 뭐 마늘 한 쪽 사가도 뭐, 뭐 삼백 원 주고 한 쪽 사가도 눈치 보고 그런 공간, 그런 채소 가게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남는 채소들로, 팔리지 않는 채소들로 요리를 하는 게 저의 이제 컨셉이었는데, 이제 큰 가뭄이 이제 봄부터 가뭄이 일어나면서 저희가 이제 오픈을 하면서부터 채소들을 구하기가 어렵게 된 거죠.
음. 아,
주변에 농사 짓는 분들도 이제 지금은 이제 여름이 되고 하니까 이제 조금 많이 다양해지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는 농부들, 소농들, 그리고 텃밭 농사 짓는 친구들, 그리고 제의 그런 뒤에 텃밭들, 뭐 그리고 최대한 제가 가지고 있던 거 우리 쌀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어, 재료들, 채소들을
구하시고.
어, 어, 맞아요. 구하고 또 이제 안 되면 생협을 이용을 하고요.
음.
그리고 또 안 되면 오일장에 가서 제초제 쓰지 않고 기르는 그 가게가 있어요.
어?
판매하는.
그래요?
어, 네, 알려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때그때 나오는 제철들을 구매를 해서 요리를 구상을 하고요.
<laughs>
음, 처음에 도사는 조금 이름을 알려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그때 아마 제가 먹고 싶은 거 도사 너무 먹고 싶어서 도사를 했던 것 같고 메뉴들을 구상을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뀐 거죠. 처음에는 채소 가게여서 가지고 채소를 판매하고 남은 것들로 요리를 하고 레시피를 구상해보고 싶었는데 그게 이제 조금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일단 메뉴를 조금 그때 있는 제철로 요리를 아 메뉴를 구상하고 이제 채소들을 구하기 시작한 거죠.
아. 음.
어, 어. 근데 앞으로는 채소들 가게에 조금 정점을 두고 싶기는 해요. 어, 그로, 어, 그 채소 가게를 해야죠.
어.
그리고 제, 제로 웨이스트 관련된 물품들도 좀 판매를 하고 싶고 조금 유용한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와.
어려움들은 그거죠. 늘 그 하우스 채소들을 사용을 안 하니까 제철에 나오는 것들로 어, 하니까 음, 그때그때 이제 꾸준하게 이런 채소들이 들어와기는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 못하니까 어떤 날은 많이 들어오고 어떤 날은 적게 들어오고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조금 균일하게 요리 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음, 근데 또 그때그때 그러면 또 그때 나오는 다른 재료들로 허브들로 뭐 또 대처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에너지가 더 많이 하, 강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일정하게 레시피를 잡아놓고 채소들을 뭐 정확하게 구매를 해서 뭐 사용을 하면은 꾸준하게 가면은 그만큼 에너지는 덜 딸릴 텐데 또 만약에 어 이번에 뭐 허브들이 많이 안 나와 뭐 바질이 거의 없어 막 이러면 또 이제 다른 걸로 대체를 해야 되니까 그때그때 또 막 급하게 고민을 하고 막 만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게 어려움이 있고 음, 그 외들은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고 추후에는 채소들을 판매하면서 남는 걸로 요리하고 싶어요.
음. 하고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마지막 질문이 어, 뽀리뱅이는 음, 되게 많은 존재들을 고려, 생각하면서 만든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응?
아까 전에 뭐 자기소개 해주실 때만 해도 최대한 지구에 좀 해롭지 않은 방식을 고민하시면서 농사도 지어보신 경험도 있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 뽀, <laughs> 뽀땡땡이, <laughs> 뽀땡땡이, 예, 뽀땡땡이 그 공간을 유지하는데 되게 여러 존재들의 도움을 또 받고 계시잖아요.
응. 응? 응. 네네네, 맞아요. 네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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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네, 뽀땡이, 네. 네. 네네. 어. 그쵸. 맞아요. 네.
그들을 생각한 만큼.
네네.
그래서 어, 그 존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음. 하고 싶은 말요? 그냥 저는 어, 인간 종들에게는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하- 하고 싶고, 주변에서 저는 오만방자하게도 제 의지대로 스- 제 힘으로 모든 걸 해- 하고 싶었는데, 공간을 만들고 꾸려나가고 싶었는데, 공간을 준비하면서 참, 어, 주변 인간들의 도움이 없었으면 지인들의 어, 공간을 못 만들었겠죠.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도움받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번에는 음, 염치불구하고 주변인들한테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역시 인간은 함께 살아가야 되는 건가.
음.
<laughs> 저, 전 혼자 살아가야 된다고, 어, 자립적으로 혼자 살아야 된다고 늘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맞아요. 인간을 싫어한다고 하셨는데.
네네네네네. 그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래서 좀 미안한 게 있고, 비인간종들에게는 인간이 참 못할 짓들을 많이 하고 있죠.
음,
그래서 모르겠어요. 뭐 제가 뭐를 행동하고 활동하고 실천하는 건 없는데, 그냥 비인간종들, 생물들, 지구들에게 좀 인간의 이런 욕심들 때문에 이렇게 무너져가는 게 그냥 미안한 마음들이 있어요. 그래서 미안하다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음,
음, 나물들, 풀들, 뭐, 음, 동물들, 모든 비인간종들에게는 그냥 그런 좀 부채를 갖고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인간들. 음, 음.
음, 맞아요. 부채가 또 책임감이 되죠, 결국에.
그쵸.
맞아요.
음, 그래서 음, 그런 공간을 말, 공간을 만들고 싶었고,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미안하다는 거.
<laughs> 아, 네.
어, 어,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음, 그러면은 질문이 다섯 가지가 끝났습니다.
음. 끝났어요?
네.
와. <laughs> 네, 끝이에요?
네.
어, 네네.
아니, 근데 막 긴장하셨던 것 같은데 답변을 너무 잘해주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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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요?
네.
아, 다행이다.
아, 네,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네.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먼저 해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네. 저도 늘 엔딩이 어색한데.
<laughs> 안녕, 감사.
<laughs> 네, 네.
치코 안녕.
<laughs> 블루스 안녕히 계세요.
네.
네.